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바둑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 사자성어 중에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음, 이 과유불급에 좀 어울리는 그런 대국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흑이 어, 상대방분이고 백이 저고요. 제가 이제 양소목을 일단 들고 나왔습니다. 두 칸을 띄고 들여다봤고요. 그래서 걸쳐가니까 네, 좌변을 전개를 해갔고요. 진짜 째고 나오고 일단 초반부터 굉장히 좀, 좀 복잡한 모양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을 가니까 이곳을 이었고요. 일단 나와서 끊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쪽을 끊는 것과 이쪽을 끊는 건 이제 두 가지가 좀 고민이 되죠. 이쪽을 끊게 된다면 어, 흑은 이제 이쪽을 아마 버릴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나 이제 백도 이런데 약점이 좀 있다는 게 네, 좀 걸림돌이죠. 이렇게 만약에 두게 된다면 이렇게 좀 그래요. 근데 막상 끊기지는 잘 않겠네요. 그래서 어, 이쪽으로 좀 끊었어야 하지 않나. 이거 이제 이으면은 더 난리 나니까요. 이건 이제 말이 안 되고 이쪽으로 끊었어야 되는데 제가 반대로 끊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귀가 살다 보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제 하나만 잘 타개를 하면은 이제 되는 어, 그런 상황이고, 음, 또 막상 저돌이 잘 공격이 안 되더라고요. 이제 여기까지 나와서 찝으면 백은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세 점은 잡았는데 흑 같은 경우에도 이 세 점 잡을 수는 있지만 뭔가 이 상변 쪽에서 뭐 백이 단수 친다든지 이런 기분이 나빴나 봐요. 그래갖고 일단은 계속해서 몰 수 있는 기회는 생겼습니다. 그러나 쉽게 몰릴 것 같은 모양은 아니에요. 일단은 보고 이었고요. 일단은 뭐 거의 흑은 살았죠. 이제 살았고 백도 이제는 공격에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만회를 해야 합니다. 근데 일단 흑이 전체적으로 좀 두텁고, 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백이 뭐 집이 많다 이런 모양도 아니거든요. 역시 저 좌상귀 쪽에서의 처리가 약간은 좀 아쉬웠던 그런 상황입니다. 멀리서 걸쳐왔고요. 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무난하게 뭔가 흘러가서는, 그러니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여-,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붙이는 게 맥점이긴 한데요. 대조치는 게 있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뭐 흑이 근데 지금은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만 둬도 사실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안에서 사는 거는 뭐 어렵진 않은데, 음, 글쎄요. 이렇게 하고 사실 손을 지금 빼야 될 것 같아요. 손을 빼서 이런 식으로 걸쳐가고요.
흑이 협공을 하면 이렇게 들어가서 뭔가 판을 풀어나가지 않을까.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하면 둘 겁니다. 흑도 중 이쪽 우변 쪽을 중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일단 근데 이 백도 어쨌든 여기 어딘가 하나는 지켜야 돼요. 그게 좀 걸림돌입니다. 그것 때문에 음, 백이 좀 별로 안 좋고요. 이런 거 나와도 이제 이렇게 살아나야 되고요. 살아나야 돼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살, 뭐 사는 것도 어쨌든 빡빡하긴 한데, 뭐 이렇게 해서 선, 일단 후수 또 뺏기고 이런데 맞으면 이렇게 흑이 집이 늘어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난하게도 물론 처리를 할 수 있었지만 들어갔죠. 완전히 이제 차단을 시켰고, 이제 어, 백도 살아나야 합니다. 이곳을 잡아서 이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뭐, 어, 상대방을 위협한다 하면 여기를 이제 딱 두죠. 그럼 이제 여기를 두고 이거 나오면 이렇게 해서 이제 잡고요. 예, 맛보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백도 저기 하나를 잡아서 살아나야 됩니다. 잡았고요, 확실히. 그러나 이제 벽이 이제 흑이 생기다 보니까 흑이 이제 마음대로 좀 공격을 할 수 있어요. 뛰어나왔고, 이제 뭐 여기는 이제 끊었, 끊기긴 끊깁니다만, 네, 끊기죠. 지금 끊기긴 해요. 그러나 이제 백도 다 깔끔하게 끊는 게 아니라서 좀 약간 억지성도 있거든요. 네, 여기까지 다 내주면서 끊기는 거라, 물론 상변을 백이 잡기는 했습니다만, 글쎄요, 흑이 오히려 두터워요. 여기까지 가버려서 굉장히 흑이 많이 유리합니다, 지금은. 이것도 쉽게 처리했고, 지금 이제 보면은 거의 반면으로 약 마흔 집 넘게 차이가 나고 있어요. 만약에 이제 무난하게 이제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 지금은 뭐 흑 이런 데도 다 올 수 있겠네요. 그냥 뭐 최대한 뭐 백이 나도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집으로는 너무 많이 차이 납니다. 어, 반면으로 약 스무 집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런데 오고 하면은 집으로는 절대 백이 어, 앞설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제 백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뭔가 좀 돌파구를 마련을 해야 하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흑도 여기서 이제 이곳을 받았는데 이곳을 받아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제 백이 두 수, 두 수까지는 이렇게 좁힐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백이 세 수가 안 돼요. 이게 아무리 나와도 계속 두 수니까 아무 수도 없거든요. 여기 막았으면 거의 끝났습니다.
막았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 정도밖에는 안 될 것 같고, 이 정도 들어오는 건 이제 다 잡으러 가서 이건 좀 안 되고, 이 정도인데 이거는 뭐, 예, 이 정도로 했다고 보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쳐쳐도 이 끊는 게 있어서 물론 이제 시끄럽게 약간 할 뭐 여지는 남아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큰일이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막으면 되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좌사, 아, 좌하귀 쪽이 뭔가 백이 하나 확정이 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저쪽 확정이 안 돼 있어서 백 입장에서도 저곳이 다 집이라고 주장을 할 수가 없거든요. 뭔가 소-, 어, 먼저 가할 수가 가해져야지 다 집이 되는 모양이라 그런 것도 약간 좀 영향이 있죠. 그러나 이제 이곳에 되면서 조금은 백에게도 희망이 약간은 보입니다. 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싸워주면, 상대가 지금 싸워주면 좋죠. 어차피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싸워주면 좋습니다. 지금은. 흑 입장에서도 뭔가 여기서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게 좀 좋지는 못했어요. 이런 것도 맞았고 이런 것도 먼저 해놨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이런 거 맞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은 물론 뭐 여전히 흑이 싸움은 유리합니다만 젖혔고요. 여기 이으니까 이제 여길 갔는데 이제 여기 지켰고요. 찌르고 이곳을 이제 지켰는데 지금 이제 저 자세히 보시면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젖히면 당연히 여기 막아야죠. 근데 이제 이걸 만약에 있는 그대로 그냥 다 이어주면, 이렇게 다 이어준다고 보면 주, 백, 흑, 어, 흑은 다섯 수, 백이 여길 이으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백도 다섯 수라 단순히 메꿔 들어가면 흑이 오히려 잡힙니다. 지금은. 그리고 지금은 여기 이런 데를 둬도, 이런 데를 둬도 이렇게 뭐 수가 안 늘어요. 뭐 이렇게 됐다. 근데 지금 여전히 흑은 다섯 수, 백도 다섯 수 이렇게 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도 여기를 알아차린 거죠. 아, 이거 안 되는구나 하고 때려내고 여기서 패로 들어갔죠. 좋은 선택이었어요. 이곳을 일단 먹여쳤고요. 이곳은 뭐 언제라도 빨리 먹여쳐놔야 됩니다. 이곳을 이었을 때 수를, 손을 뺐어요. 충분히 이제 흑도 수로는 이길 수 있다. 수상전으로 가면 이길 수 있다 했는데 절묘하게 이쪽하고는 수상전이 잘 안 돼요. 지금 보면은 뭐 여기서 그냥 이제 만약에 <clears throat> 백이 수상전을 이기려면 이제 여기를 막아야 되거든요. 먹여치고요. 일단은 이제 뭐 여기를 뒀다고 보면 이제 백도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은 이렇게 했어도 어, 되네요. 이렇게 해도 되네요. 음, 저는 사실 이게 안 될 줄 알았는데 여기서 굳이 끊을 필요 없이 여기 막았으면은 깔끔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가 좀 있어서 이곳이 이제 모르겠어요. 이걸 두면은 그니까 뭐 이런 데를 막아야 되는데 이런 데를 이제 수, 어, 막 이렇게 이렇게 막아야 되죠. 막아야 되는데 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먹여치고요. 먼저 두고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한번 메꿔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고 이러면은 어 근데 이래도 수가 한 수 빠르네요. 어, 이쪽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았네요. 실전에선 이곳을 끊어서 이곳과 수상전을 제가 갔거든요. 어, 지금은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나았습니다. 어쨌든 저건 잡아요. 먹여치면 물론 이제 아래는 못 잡죠. 어, 이제 아래는 못 잡는데 이것만 이제 때려내도 뭐 엄청나게 많이 때려냈죠. 지금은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오히려 백이 반면으로 어, 한 서른 집 정도가 앞서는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은 그냥 다 지켜둬도 이제 승부는 결정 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백이 어, 스물한 집 반 승리를 어, 가져가는 대국이었습니다. 역시 흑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이 지금 초반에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이곳에서 어, 뭐 날카로운 공격이 어느 정도는 들어갔습니다만 끊는 방향이 잘못됐죠. 이곳을 일단 어쨌든 끊어놓고 이렇게 하고 이제 뭐 물론 이건 있을 거예요. 여기는 이제 끊기는데 끊기지도 않네요. 이렇게 끊을 수가 없네요. 장문이라. 만약에 그냥 이렇게 됐다. 이거는 사실 흑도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여기 만약에 잡으면 이렇게 넘으면 되니까. 여기 두고. 아무튼 이거는 좀 흑이 좀 무리네요. 이렇게 됐으면 뭐 예를 들어 그냥 이렇게 넘어갔다. 자, 알기 쉽게 넘어갔다고 볼게요. 근데 이렇게 됐으면 흑도 뭐 충분히 둘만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백이 아까 그림보다 훨씬 좋죠. 근데 지금은 실전에서는 이제 이곳을 끊어서 귀가 살다 보니까 이제 여기 공격에 이제 올인을 할 수밖에 없는데 막상 공격이 잘 안 됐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좋았고요. 이제 여기서도 사실은 이제 이 사실 둔 수도 무리수죠. 여기서는 지금 삼, 삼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길 뛰어나오다 보니까 안 잡을 수가 없었고, 결국 이제 어, 양분이 되면서 물론 이제 상변을 뚫어서 저 상변을 어느 정도 잡긴 했지만 오히려 이 뭐랄까요? 오히려 지금 잡고 망한 결과? 그러니까 상변에서 물론 큰 집이 있지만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는 흑이 너무 커요. 모양 자체가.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좀 시작이 됐죠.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들여다보고 이렇게 한 칸을 띄고, 그러니까 흑도 사실은 여기서 그냥 가장 알기 쉽게 둔다면 그냥 이렇게만 뒀어도, 예, 이거는 뭐 알기 쉽거든요, 사실. 이렇게만 뒀어도 지금은 흑이 좋죠. 들어가도 몇 발짝 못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 이렇게 쓰면은 흑이 확실히 괜찮은 판이었는데, 음, 여기서부터 이제 싸움이 일어났죠. 싸움이 일어났고, 또 미리 이런 데를 하나 그냥 해놨어야 돼요. 이런 데를. 이런 데가 굉장히 안 받으면 안 되니까 받아야 되거든요. 어쨌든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서 뭐 이렇게 싸우던지, 이거는 이제 나중에 차후에 이런 식으로도 둘 수가 있으니까 혹시 도움이 되죠. 한 집을 내는데도 이런 것도 있었고, 이런데도 맞는 것보다는 역시 연결을 미리 시켜 놓는 게 좋았고요. 이렇게 막상 가다 보니까 어, 수가 이상하게 흑이 얼마 없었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뭐 사실은 착각이네요. 이거는 네, 정확하게 쓰면은 제가 잡았네요. 이 좌하귀를. 이제 이런 모양이 워낙 어렵죠, 사실은. 네. 쉽게 알기도 그렇고. 이제 뭐 다행히도 이제 수가 안 나서 제가 잡아서 이제 다행인 거죠. 그래서 결국 굉장히 이제 불리한 바둑을 흑이 너무 무리를 이제 여기서, 아니, 결국은 이제 여기서 무리한 거죠. 이쪽에서 이제 뭐 파이고 여기서 너무 무리했어요. 너무 잡으러 가서 그냥 집으로 살살 뭐 이렇게 갔어도 충분했을 텐데 너무 무리해서 잡으러 가다 보니까 오히려 백에게 이 기회를 줬죠. 그래서 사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결과가 뒤집어지는 아마추어 대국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게 다 잡으러 가시죠? 이렇게 유리하면 유리할수록 오히려 더 공격을 이렇게 하는 약간 그런, 음, 스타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두는 것보다는 역시 이겼을 때는 뭐 안전하게 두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이곳에서 수가 나버리면서, 어, 중앙 쪽이 굉장히 많은 돌이 지금, 예, 대마가 완전히 잡혀버렸고요. 결국 이제 이렇게 되면서, 어, 이백오십구 수 만에, 어, 백이 스물한 집 반을 이기는 대국을 해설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뭐 유리한 바둑이실 때는 조절을 하시면서 이렇게 유리함을 지켜나가신다면 훨씬 더 쉽게 대국을 승리로 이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어, 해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